속쓰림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데 이렇게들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위가 비니까 쓰리다고. 성립 불가한 논리입니다. 위가 비었다는 건 위가 할 일이 없다는 것이고, 정상적인 위 상태라면 소화효소 분비나 위의 연동 운동도 필요 없는 평화로운 휴가인데 왜 속이 쓰리겠어요? 드셋 절식 기간에 속쓰림을 느끼시는 분들은 이미 위가 고장난 상태인 겁니다. 드셋을 먹어서 또 절식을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에요. 위에 음식물이 들어오지 않으면 소화효소 분비가 자동으로 중단되어야 하는데 그동안 시도 때도 없이 먹어왔기 때문에 이미 위에 센서가 고장나서 먹지 않을 때도 소화효소를 분비하는 겁니다. 소화효소는 음식물을 녹일 만큼 강산성이니까 속이 쓰리죠. 드셋 중에 속쓰림이 동반되는 분들은 위가 많이 고장나 있었구나, 특히 그로 인해 아까운 소화효소가 내내 낭비되고 있었구나, 이걸 인지하셔야 합니다. 이런 센서 수리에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소화효소가 필요 없다는 그 경험, 평균 삼 밀리미터면 괜찮아져요. 그러니 너무 걱정 마시고 괜히 다시 먹어서 위를 더 고장내지 말고 속이 쓰릴 땐 드셋 리퀴드 밀을 더 드셔주세요. 좀 따뜻하게. 그럼 비정상적으로 분비되던 소화효소를 중화시켜 줄 수 있어요. 드셋 하시면 좋은 표현으로는 숙면을 취한다고 하고 또는 시도 때도 없이 졸린다고들 하세요. 어떤 분이 하도 졸려서 둘째 가진 건가 임신 테스트 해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휴가 시작할 때 일단 밀린 잠 자지 않으세요? 저처럼 하루 종일 건강할 도리만 생각하고 실천하는 사람도 주말이나 휴가가 되면 일단 잠부터 더 자요. 인체도 똑같아요. 그동안 매일 먹고 심지어 나쁜 거 먹고 노폐물 쌓던 시간을 벗어나서 몸이 편안해지니까 너무너무 졸린 거죠. 드셋 초기부터 졸리고 피곤하신 분들은 인체가 휴가를 시작하면서 밀린 잠을 청하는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맞고, 드셋을 한참 진행하고 있는데 졸리기 시작하시는 분들은 인체가 어느 때보다 사투 중이란 의미입니다. 세포의 재생과 치료는 효소가 혈액을 식혀 하는 일이죠. 소화효소가 급격하게 저축이 되고 서른다섯 가지 발효식품으로 어느 때보다 많은 혈액이 채워지면서 드디어 몸이 노폐물도 분해하고 그동안 못했던 몸속 구석구석을 정비하느라 아주 분주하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피곤해요. 드셋 초기에 졸리든 하시는 중에 졸리든 어느 쪽이든 고마운 일이죠.
우리 인체는 수면 중에 재생됩니다. 지난번 드셋 효과 극대화를 위한 꿀팁 알려드리던 시간에 제가 수면의 역할에 대해서 짚어드리고 꼭 드셋 하실 때 수면 시간 엄수하시도록 강권했던 내용 기억하실 거예요. 몸이 치료를 위해 자꾸 수면의 상태로 이끄는 것이니까 직장에서 또 사회생활에서 그때그때 수면을 충족해주진 못하더라도 이 당연한 현상을 놓고 부정적인 생각을 더해서 몸의 숙제를 만들지는 마세요.